사실 인간이 진화하면서 굉장히, 굉장히 중요했던 시기가 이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진화를 폭발을 시킨 거죠.
음.
뭐 우리 선조들, 우리 고인류 얘기할 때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얘기하는데 인간다운 인간이 출현한 게 한 이백만 년 전쯤에 어, 호모 에렉투스, 그러니까 직립인간이죠.
네.
직립인간들이 칠십팔만 년 전에 최초로 구운 요리가 이제 고기는 아니고 생선을 구웠더라고요.
어.
어, 생선을 구운 그 유적이 좀 발굴이 됐어요.
왜냐면 고기는 굽는 게 좀 기술이 필요하잖아.
어, 기술이 필요하고 아마 사냥도 힘들잖아, 고기 잡으려면은.
겉바속촉으로. <laughs>
아마 옛날 우리 조상들이 낚시는 아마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뭐 붕어 같은 거 낚아가지고 고기를 구웠는 흔적들이 발견됐고, 그걸 이제 과학자들이 분석을 해보니까 최초의 요리라는 흔적이다라고 했는데, 이게 중요한 게 그때부터 사실은 인간의 뇌가 갑자기 커지기 시작한 거죠.
아, 네. 어.
호모사피엔스로 진화하는 계기가 된 걸 봐서는 요리의 시작, 그리고 어떤 고기나 생선을 굽게 된 계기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 이런 존재가 가능하게 된 거는 <laughs> 고기를 또는 생선을 굽게 된 때부터가 아닐까라고.
그렇죠.